네, 안녕하세요. 비제이 라이온입니다. 네, 오늘은 터니메카드 타이탄과 나백작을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. 네, 먼저 타이탄부터 가, 네, 네, 먼저 나백작부터 갑니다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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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백작 원래 불, 블루 색깔로, 본 색깔로 다 되어 있네요. 근데, 근데 원래 슈, 슈마랑은 여기 앞에가, 아, 앞에랑, 앞에가 좀 다르네요. 그래서 이것도 있고요. 음, 그, 요거, 요것도 좀 좋지 않나요? 네. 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거 레이싱카 같지 않나요? 솔직히 말하면. 자, 갑니다. 이 카드가 있으면, 네, 이렇게 변신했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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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, 얼굴은 왠지 드라큘라 같지 않나요? 그리고 손, 손도 크고요. 네, 여기 날개 같은 게 있네요. 여기는 이거 블랙미러입니다. 블랙미러입니다. 네, 이상으로 나백작이었습니다. 네, 네, 오늘은 네, 주인공 타나토스입니다. 네, 근데, 근데 주, 주연이 에, 에, 에반이니까, 내가 사실 에반의 동생이어서, 사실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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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반이 찾아다니다가 처음 반다이랑 결투를 하게 됐는데요. 근데 그 무승부였다고 합니다. 근데 그, 그, 그런데 그 찬이, 그, 나, 나중에 타나토스를 되찾습니다. 네, 밑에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. 근, 근데, 근데, 근데 이거 잘 안 보이겠지만, 저, 저기서 보면, 뭐, 뭐, 여기 팔 같은 게 보이지 않나요? 와이! 네, 한번 변신시켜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네, 뒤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여기, 근데 이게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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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반처럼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원래 근데 반다이는 먼저 테이밍 했으니까 그렇지 않겠죠? 근데 얘 왠지 쩍벌 같지 않나요? 원래, 원래 에반파랑 좀 다르죠? 여기, 여기 볼트 같은 게, 볼트랑 나사 같은 게 다 달려있고요. 잘는 안 되겠지만 여기 이 빨간 게 보이시죠? 요, 여기 눈입니다. 그래, 그래도 디테일을 잘 표현해놨네요. <laughs> 네, 이건 속성이 블랙미러입니다. 네, 이제 하고 근데, 근데 여기가 말합니다. 여기 어 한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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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신시켜 볼게요. 네, 네, 일단 쳤고 여기서 팔 아래로 내립니다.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 아, 아 이런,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이렇게, 네, 됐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해서 접은 다음, 그래서 접은 다음 이렇게 해서 아래로 내립니다. 그리고 여기 다리랑 연결해 주시면 끝! 타나토스 완성! 요거, 요것도 잘 굴러가네요. 근데 이게 여기 뒤에 있는 거 왜 있을까요? 아, 근데, 근데, 근데 이게 에반이랑 잘 표현했지 않나요? 요, 요, 요 블레이즈, 블레이즈 같이 이렇게 슝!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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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는 것처럼 표현했지 않나요? 이렇게요. 블레이즈 같죠? 같죠? 네, 저는 나백작을 한번 변신시켜 보겠습니다. 일단 나백작을 팔 점점 이렇게 넣습니다. 그리고 여기 속성 마크가 있는 데를 딱 내리고 날개가 있는 데를 딱 갑니다. 그리고 여기 큰 날개를 딱 하면 자, 됐습니다. 근데, 근데 슈마하고는 좀 다르지 않나요? 검은색이고 좀 다른 점 하나 알려줄게요. 이게 앞에가 좀 다르고 여기서 캉시는 아, 네, 에반이랑 만화에서 보면 이렇게 뿅 나가잖아요. 근데 나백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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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리뷰를 다 했는데요. 네, 네, 이제 네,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은 댓글 달아주세요. 오늘 그럼, 그럼, 그럼 다시 좋은, 좋은 장, 장난감 리뷰로 찾아드리겠습니다.